무지방, 제로, 라이트. 건강을 생각하는 소비자들을 사로잡는 마법의 단어들입니다. 그런데 과연 무지방이면 진짜 건강할까요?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에서 콜레스테롤 공포가 확산되면서 지방을 줄인 식품들이 속속 등장했습니다. 저지방 우유, 무지방 요거트, 라이트 마요네즈까지. 이들은 헬시푸드의 대명사가 되었죠. 하지만 문제는 맛입니다. 지방을 빼면 풍미가 사라지고 텁텁하고 밍밍해지죠. 그래서 식품회사들은 이를 보완하기 위해 설탕, 인공감미료, 증점제 등을 첨가합니다. 결국 지방은 줄었지만 당분과 첨가물은 더 많아진 셈이죠. 예를 들어 무지방 요거트 하나에 당류가 일반 요거트보다 이 배 이상 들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지방이라는 단어만 보고 무심코 선택했다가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이처럼 무지방은 건강 마케팅의 대표 사례입니다. 소비자의 불안과 이상을 자극해 덜 먹고 더 건강할 수 있다는 희망을 파는 전략인 것이죠. 진짜 건강한 식사란 균형 있는 영양소 섭취와 정보에 대한 비판적 시각에서 시작됩니다.